오늘 또 조사님 많이 나왔어요. 원투 조사님, 장타에 장어 씨알이 나이스. 영종대교 및 피서낙 천구, 산들바람이 산들산들 부여. 자연풍 시원하고 좋습니다. 중복날 보양식 바리바리 싸들고 피서낙 명소 좋습니다. 자연풍. 마이놀이터. 캠락 조사님들 꼴록꼴록.
시민의 방송 TBS는 경영상의 이유로 비상방송 체제에 돌입했습니다.
우리 훈이 프로도 왔어요.
이에 따라 TBS는 일부 방송만을 유지하며 정규방송 대신 비상방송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영종대교 및 농어 원투 핫플 포인트.
청취자 여러분의 많은 양해를 바랍니다. TBS 임직원은 현재 무예산의 비상경영 상황 속에서도 시민의 공공재산을 정상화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간간히 새우가 발딱발딱 뜁니다.
아울러 서울특별시와 서울시의회, 방송통신위원회 등 관계기관에서는 수도권 유일의 공영방송 정상화를 위해 적극 나설 것을 촉구합니다. 지금도 TBS를 청취해
조사님 잘 쏘시네. 주광 너머까지 안착. 로드 나이스. 농어 한번 걸어보세요. 대물농어.
교각 지나갔어요. 교각 넘어 영종대교 및 7조 조사님 쓰레기 버리지 마시고 가져가세요. 저 준설선 현장 소장님이 매일 청소 다 했어요. 쓰레기 없이 쾌적한 환경이 좋습니다. 쓰레기 대가져가세요. 저 준설선 소장님 자동차 쓰레기 투기 시 단속합니다. 한상로, 영종도의 아우토반, 방금 전기차 240 밟고 가요. 대단한 아우토반, 영종 한상중앙로.
영종대교 밑 그늘로 도망가라. 동네는 더워서 찜통 죽을 것 같아. 바리바리 싸서 영종대교 밑으로 도망가요. 저녁 7시 이후 철수. 시원한 한상중앙로 잘 만들어 놨어요. 한상중앙로 베르힐 골프장 우회전 좌회전 좌회전 직진 운염도 이정표에 운염도 진입금지, 그냥 직진 통과하면 가능합니다. 인천대교 타거나 영종도에서 영종대교 및 진입 방법. 영종대교 탈시는 영종대교 끝부분에서 한상 IC로 나오면 됩니다. 매립지인데 엄청 넓어요. 여의도 몇 배는 될 것 같아요. 우측은 골프장, 좌회전. 신호가 아직 작동 안 해요. 조심하시고요. 개통 한 달차 쾌적한 환경 좋습니다. 직진 해군 초소, 좌회전. 신호등이 작동 안 합니다. 항상 조심하세요.
오른쪽 자그마한 산이 운염도 검색하시고 오면은 됩니다. 영종대교 및 교각 사이사이 공터 엄청 넓습니다. 한상 드림로. 요 보이죠? 진입금지 운염도 직진하시면 됩니다. 좌회전 한상 IC. 영종대교 및 산들바람이 산들산들 붑니다요. 바닷바람이 산들산들. 상락원 영종대교 및 중국 기술자들 일 잘해요. 아라뱃길 준설 토간작업. 시원한 영종대교 및 비서나 갓돌 조사님 많이 나오셨어요. 좋습니다. 들물 조각까지 캐스팅 소세지집 16호로 부력지 만들었어요. 천평장착 농어바늘 20호 지렁이 3마리 장착 조각 근접 안착. 조류가 없어요. 요 정도면은 좋습니다.
두 대 편성. 왼쪽은 지렁이 장착, 장어 우럭 백조기 채비, 그린로드는 농어 지렁이 장착. 준설 토관 묻는 중 조류가 좀 약해졌어요. 조류가 강한 영종대교 4번교가 오늘 농어 손맛 좀 볼게라. 교각까지 70m, 봉돌 40호, 구상형찌 10호, 천평 20cm, 농어바늘 24호, 지렁이 4마리 장착. 준설 관 설치로 조류가 좀 약해졌어요. 아라뱃길 준설 시원하고 좋습니다. 피서낚시 명소 영종대교 및 추천여. 주차 시에 전면 주차 조심하시고 고일목 보이세요. 아라뱃길 준설 관작업에요. 피서낚시 핫플 포인트 시원하고 좋습니다. 대교 및 농어 대물 포인트.
영종대교 및 농어 원투 장비 로드가 510, 530이 적합합니다. 비거리가 70m 이상 나와야 해요. 부상채비 봉돌 40호 바닥권에서 2, 3m 미끼가 부상해야 어신받습니다. 제작하시는 분 원줄에 장착 찌가 유동이 돼야 합니다. 기성품 표층에 뜨는 농어찌는 불가합니다. 채비 만드실 때 참고하세요. 원줄은 12합사 4호, 5호 적합해요. 조류가 강합니다. 조각 밑까지 70m, 50호로 캐스팅 시에는 5m 31호도가 적정합니다. 받침대가 필수이고요. 농어 조사님 많이 출조. 조각까지 70m 나와요. 우리 부평 프로조사님도 소세지찌로 농어찌 제작. 한번 대물 손맛 볼게라. 주말 상황 보러 왔는데 원투 조사님이 많아 좌우로 엉키고 설키고 주말에 농어 낚시는 불가능할 듯이요. 조류가 강해서 뻥돌 20, 30호는 안착도 전에 흘러갑니다.
원투도 40호 봉돌을 사용해야 덜 흘러가서 덜 엉킵니다. 좌우 조사가 엉켜서 풀다가 시간 다 갑니다요. 전문 프로조사님 출조 농어 부력지 자작채비 테스트. 요 계산동 프로조사님 잘 만드셨어요. 농어 대물 메다급 한번 걸어보세요. 바닥에서 2.5 내지 3m 미끼를 띄워놓은 게 기술. 생새우 장착이 원투에도 미끼가 안 쏟아집니다. 생새우 부상하는 채비, 영종대교 및 대물농어 채비. 우리 프로조사님 갯바위 들어가서 농어 탐사. 나이스 보이스 레이. 교각 근접에서 안착하면 어신 들어옵니다. 참농어 육자 농어채비 바닥권에서 3m 띄우면 됩니다. 미끼는 중화 봉돌 40 내지 50호 사용. 농어 배낚시 연안부두 또 출조했어요. 조사분 10여 분 대어농어 손맛. 조각 너머까지 캐스팅 가능. 최대 편성.